와, 한, 제발 좀 현명하게 좀 소비를 하세요. 그렇게 약간 스니커 퐁퐁남처럼 진짜로 그 설거지 좀 그만하라고. 아, 퐁퐁이 형! 출발을 일단 하기는 하는데 좀 두렵네요. 그 이제 악명이 자자한 홍대 스니커즈 또 당첨이 돼가지고 찾으러 간다는 게, 왜냐, 그 인스타 제 생년월일 확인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저는 제 생년월일 설정을 제가 어떻게 하는지 기억을 못 하거든요. 어, 나도 모르게 그 이렇게 내 생일로 안 돼 있다. 아, 오늘이 제 생일이긴 하거든요. 근데 그렇다. 저도 바로 나가리에요. 일단 아무튼간에 뭐 당첨이 된 거는 맞으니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카시나가 망했나 보네. 어우, 시끄러워. 어, 저게 심장부로 어, 다 왔습니다. 아무튼 근데 저는 이 친구 이제 그때 사카이 나이키 프라그먼트 그거 발매할 때도 이 친구가 저는 훨씬 더 그거보다 이쁜 것 같다라고 얘기를 했었고, 실제로 발매를 했는데 오늘 뭐 생일이라 <laughs> 그런지 착하게 사니까 그냥 주더라고. 어? 홍수에서 주더라. 어, 그래갖고 이렇게 수령을 하고 왔는데, 아무튼 아, 그 수령도 원래 제가 카메라로 뭔가를 찍으려고 하다가, 아니 뭔가 사람들도 좀 많고, 그때 전에 뭐 수령할 때였나? 그 레디메이드였나? 그거 수령할 때는 사람도 없고 그랬는데 오늘은 사람도 좀 많고, 그 다음에 뭔가 직원들이 어, 전부 다 좀 띠꺼운 듯한 느낌? 아니 번호는 왜 물어봐? 그냥 대충 내 핸드폰이랑 이렇게 카톡이랑 다 확인하더니 뭐라도 의심을 안 하면 뭐 안 되나? 아, 그냥 좀 당첨자, 아니 머리도 이러고 가는데, 아, 누가 봐도 나잖아. 그리고 내 번호고. 근데 뭘 그렇게 꼼꼼하게, 아니 이건 꼼꼼하게가 아니고 좀 과잉이야. 내가 봤을 때 요새 좀 그 매장 직원들이 뭐 reseller 싫어한다, 뭐 reseller들 뭐 방지 막 이지랄들 하는데 주접들 좀 싸지 마세요. 당신들은 그냥 진짜 부정행위들만 잡아내면 되지 그렇게 과잉으로 할 필요가 없다니까. 그래갖고 그 매장들에서 reseller 싫어한다 막 reseller 약간 배척하던 그 점장들 지금 중개업체 가가지고 reseller들이 흘리는 그 부스러기 주워먹고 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사람 앞일 모른다니까. 본인들 본분에만 충실하세요. 아무튼간에 아니 그래도 나는 그래도 머리가 그래도 그나마 이 정도라 그런지 무슨 막 인스타그램 생일 확인까지는 안 하더라고. 응? 아유 이걸 뭐 다행이라고 해야 될지. 그럼 바로 그냥 이거 촬영 버튼 눌렀는데, 아무튼간에 <laughs> 이제 다시 제품 얘기로 돌아와서, 아유 사무실 도착했습니다. 뭐 일단 제품 박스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음, 요런 느낌 이렇게 되어 있고, 그냥 뭐 기존 사카이 나이키들이랑 똑같아요. 우리 이제 구성품이라고 그래야 되나? 뭐 이래요. 사카이 나이키 그 기존 그, 응? 언더커버만 있는 것 같은데? 속지가 이렇게 두 개? 그 다음 사카이 나이키 그런 게 없고 언더커버 요 준타카하시 요것만 요렇게 있다. 요것만 요렇게 있고, 그 다음에 이 여분끈이라고 해야 되나? 이게 예전에 사카이 나이키 그 나일론 그거에 있었던 이 리본끈 같은 거 요게 이렇게 들어있고, 요거는 요 철사끈 같은 어, 요런 끈이 이렇게 동봉이 되어 있다. 요게 이제 구성품인 것 같고, 제품 보여드려야겠죠. <laughs> 일단 알잖아, 나코탭. 친구는 일단 잠시 두고 이 친구로 한번 대충 한번 쓱 보여드릴게요.
I got enough of every melody, they all sound the same. Yeah. For my broken heart, no remedy.
어, 개인적으로는 이 친구의 좀 약간 아 섹시, 어 약간 키포인트라고 해야 되나?
But maybe if you stay, you can get away with it. 'Cause you make me love my imperfections, answer all my questions, just to show me what's on the other side of inhibition.
시그니처라고 할 만한 거는 왠지 모르게 여기 뒤에 요 글씨 있잖아요. 요 프린팅이 이 사카이 나이키 프라그먼트 있잖아요. 그거보다는 난 이게 훨씬 섹시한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요. 음, 뭐 아무튼 그 외의 것들은 뭐 솔직히 말해서 기존 사카이 나이키 엘디 와플들이랑 크게 다를 거는 없고, 진짜 진짜 다를 건 없어요. 그냥 기존에 이제 나이키 언더커버들 뭐 이제 갸쿠소우라든지 막 그런 것들 보면은 colorway가 좀 많이 난해하거든요. 뭐 솔직히 까놓고 말해서 좀 좆같다라고 표현을 해도 전혀 무방한 그런 컬러들인데, colorway가 이제 막 되게 쉬운 컬러는 아니에요. 확실하게 뭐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막 검흰 그런 약간 쉬운 컬러들, 막 그레이 계열 막 그런 느낌은 아니기는 해요.
하지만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더 끌리는 그런 느낌이 있는데, 아무튼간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언더커버 특유의 약간 그런 기괴함? 약간 그로테스크함? 그런 거는 거의 다 솔직히 죽였어요. 이거 솔직히 말해서 언더커버 콜라보라고 이런데 막 이렇게 언더커버, 이 언더커버 이런 거 안 적혀 있으면은 솔직히 언더커버의 느낌은 이 제품에서 냉정하게 말해서는 일도 안 나요. 그나마 약간 colorway 정도? 음, 저는 이제 프카이라고 하죠. 프라그먼트 사카이 콜라보 그거 때도 이 친구 그냥 mockup 사진만 보고도 저는 언더커버가 프라그먼트보다 더 나은 것 같다. 그리고 심지어 <laughs> 이 친구가 제 일 픽이다. 제가 봤을 때 제일 이뻐 보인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 저는 팝니다. 음, 왜 파냐. <laughs> 당연히 가격 때문에 팔죠. 아니 제품은 똑같거든요. 솔직히 뭐 나일탭, 나코탭, 아, 중고탭은 좀 그래. 이상하게 아니, 탭은 따로 없지만 약간 박스에 그 중국어 스티커 붙어 있으면은 그건 좀 기분이 못 같기는 해. <laughs> 근데 뭐 저도 저는 뭐 그것도 솔직히 크게 신경 안 써요. 어차피 약간 제품 본품만 신경 쓰는 편이기 때문에. 근데 암튼 간에 왜 파냐? 당연히 가격 때문이죠. 이게 지금 미국, 일본, 중국 거의 다 정가 딸이거든요. 왜 정가에서 진짜 프리미엄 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뭐 이 정도 붙어있는 선이니까, 걔네는 이제 지금 크림, 뭐 솔드아웃처럼 한국처럼 솔직히 기형적인 이 수수료 무료가 아니기 때문에 수수료가 거의 한 십 퍼센트 정도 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걔네가 실제로 지금 판매하고 있는 가격들, 거기에서 십 퍼센트 정도를 빼면은 진짜 마진율이 한 일, 이십 퍼센트? 이 정도밖에 안 돼요. 그 정도면은, 그리고 심지어 이게 이 나오는 컬러가 세 가지잖아요. 근데 그 중에서 이 친구가 one pick이에요. 저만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게 아니고 다 그렇게 생각을 하나 봐요. 이 친구가 진짜 그나마 그 가격대라는 거지. 이거 말고 이제 나머지 두 색상들 있거든요. 그 약간 파란색이랑 약간 버건디 색상 들어간 무슨 뭐 마룬 어쩌고 저쩌고랑, 그 다음에 약간 그 빨간색에 검은색 그거가 있는데, 사실 이 친구가 일 픽이에요. 제가 생각하는 one pick이기도 하고 가격도 이 친구가 제일 비싸요. 근데 이 친구 가격대가 그 정도다. 근데 국내 가격 얼마냐? 어, 요 정도. <laughs> 아예 저는 잘 모르겠어요. 이거 솔직히 말해서 아직 미국 북미 대륙 같은 데는 발매도 안 했거든요. 이제 오늘 저녁부터 발매를 하겠죠? 그럼 당연히 이제 한 내일부터 해가지고 이제 받기 시작하거든요. 근데 또 박아봤자 어느 정도 받겠는가 싶기도 하겠, 하지만 그래도 받긴 받습니다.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그리고 이제 뭐 사카이, 사카이는 없었지만 나이키 언더커버 이 데이브레이크랑 솔직히 좀 비슷한 느낌이 많이 나거든요. 근데 그 친구를 좀 보면서 이 친구의 미래를 조금 좀 예측이라고 해야 되나? 유추를 해볼 수가 있는데, 그 친구도 검흰 베이스 아니면 이제 검파 그 친구들도 되게 이제 좀 무난하면서도 이뻤죠. 그때 약간 데이브레이크 약간 복각이다 재발매다 뭐 해가지고 약간 데이브레이크라는 모델 자체에도 약간 온도가 올라왔던 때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의 그것도 정가 딸이었어요. 그러니까 그 발매 극 초반에 항상 비싸요. 그랬지만 결국 이제 뭐 한 일, 이 주 지나고 나서는 이제 정가 딸이 근처까지 가고, 나이키 미공홈에서는 그거 뭐 한 오십 퍼센트인가까지 막 세일 가는 사이즈도 있었고, 네, 그랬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그러다가 이제 좀 발매 기간이 좀 많이 지나고 막 이, 삼 년 지나고 그때부터는 다시 뭐 프리미엄이 붙긴 했는데, 저는 이 언더커버 특유의 약간 그런 약간 홍대병스러운, 응? 약간 힙스터병 걸린 듯한 그런 색감이라든지 특이함, 그로테스크함을 좋아하긴 하지만, 결국 시세를 결정하는 거는 그런 개개인의 취향과 성향보다는 대중들, 대다수의 이제 사람들의 취향에 어떤가, 그리고 수량. 근데 수량도 제가 이제 그 방금 말한 언더커버, 그냥 나이키 데이브레이크 그거 얘기를 왜 드리냐면 그것도 수량이 꽤 많이 풀렸어요. 그러니까 오히려 이제 사카이 나이키 언더커버라고 하면은 기존 그냥 사카이 나이키 이자 협업 때보다 수량이 적어야 되지 않을까, 브랜드가 세 개나 협업을 하니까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지만, 이상하게 언더커버가 들어가면 수량이 더 터져요. 그래갖고 제가 그냥 느낄 때도 그렇고 아마 이거 오피셜도 그러지 않을까 싶은데, 크카이, 그러니까 그 프카이, 그 프라그먼트 사카이보다 이게 수량이 더 많을 거예요. 그러니까 오히려 언더커버가 들어감으로써 수량이 더 많아졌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친구도 가격이 내려갈 수밖에 없죠. 심지어 그래요. 미국 지금 시세 같은 경우에는 직배를 해도 한국 시세에 비해 거의 한 십만 원가량이 저렴해요. 근데 나는 왜 한국 업체에서 지금 사는지 모르겠어요. 아니 지금 뭐 카드사 할인을 하는 것도 아닌데 왜 그거 하는지 모르겠어요. 심지어 StockX 같은 데는 이제 뭐 샵백? 막 이런 데 캐시백까지 되거든요. 뭐 이 퍼센트인가 삼 퍼센트인가. 아니 그러니까 와, 한, 제발 좀 현명하게 좀 소비를 하세요. 그렇게 약간 스니커 퐁퐁남처럼 진짜로 그 설거지 좀 그만하라고. 아씨, 퐁퐁이 형! 설거지 좀 그만하세요. 나 진짜 <laughs> 불쌍해서 그래. <laughs> 아니 그래놓고서는 내가 올린 그 이제 퐁퐁이 설거지 게임 그 영상에 왜 그렇게 약간 그 당근 클라사카이 그거 막 삼십 얼마에 샀다 막 이런 댓글 막 다시는데, 나 그런 분들 보면 너무 안타까워서 그래요. 아니 제발 눈을 좀 돌려보세요. 그냥 뭐 무슨 뭐 배대지 이용법 그런 것도 필요도 없어. 직배 다 돼요. 그러니까 어차피 요새 뭐 이제 검수라든지 그런 것도 오래 걸리고 해가지고 한국 이제 중개업체 특히나 솔드아웃은 직원 좀 쳐 뽑아라 진짜로. 뭐 사면은 막 삼 주가 걸리고 그래요. 그러니까 크림은 그나마 낫긴 한데 솔직히 크림에서 사나 StockX에서 사나 여러분들이 받는 기간도 비슷해요. 기간도 비슷해. 혹은 더 짧아. 가격 십만 원 이상. 그러니까는 퍼센트로 하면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이상 저렴한데 도대체 왜 한국에서 나는 크림이나 이런 데서 사는지 난 잘 모르겠어요. 제발 좀 현명한 소비를 하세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일단은 팔았습니다. 왜냐? 내가 나중에 가격 떨어졌을 때 혹은 이제 해외에서 사면은 똑같은 제품이거든요? 근데 가격은 한 십만 원 이상 싸게 가져온다 라고 하면은 일단은 팔아야지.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가면은 결국 진짜로 다 죽을 수밖에 없어요. 뭐 이 주 뒤에 뭐 이럴 때 보면은 시세가 꼬라 박아 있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일단은 팔고 박았을 때 그때 해외랑 비교를 해가지고 좀 합리적이다라는 생각이 들면은 한국에서 살 수도 있고, 아니다 그래도 해외가 더 싸다. 그러니까 해외 같은데 이제 이백 달러 미만으로 갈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은 그것도 꼼수가 있어요. 무조건 관세 안 내게 이백 달러 딱 미만일 때, 그러니까 이게 미국에서 출발하는 것만 살 수 있게 하는 뭐 그런 StockX 꼼수가 있는데, 그거 써가지고 그냥 직배로 사면은 뭐 한 이십삼, 사만 원 컷? 뭐 요 정도에 살 수 있으니까, 저는 이 제품에 제가 one pick으로 뽑았다 해도 저는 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별로 신발을 신고 나갈 일도 없고, 이런 신발 있어봐야 지금 착샷 찍는 게 더 귀찮아요. 이 머리 같은 것도 보세요. 어제 생일이라고 씨팔 어? 좀 후원이 터져가지고 술 먹고 그니까 정신을 못 차리겠다요. 그냥 그대로 자가지고 생일날인데 씻지도 못하고 나와갖고 지금 영상 찍고 있잖아요. 저는 신발에 신고 이런 거에 별 관심이 없습니다. 이쁜 걸 보고 그런 건 좋는데, 그런 거는 자칭 페피, 어? 그 따봉충들한테 사진 많이 올려달라 하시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합리적인 가격이 아니면은 살 생각이 없어요. 그리고 대부분의 여러분도 저랑 이제 큰 차이가 없으실 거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는 제발 좀 김프 낀 것들, 그러니까 김프도 적당한 선이면은 뭐 그래 그냥 한국에서 사는 게 뭐 어쩌고저쩌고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겠는데, 야, 좀 도가 지나치잖아. 어? 사주지 마. 나도 직판가에 사주니까 그냥 갖다 판 거지. 아니 그 가격에 사주신다고 이렇게 입찰을 걸어 놓으셨는데 굳이 내가 뭐 자선사업가도 아니고 그 밑으로는 팔 수도 없을 뿐더러, 아니 뭐 나는 그래서 그냥 바로 갖다 판 거예요. 어. 그러니까 여러분이 막 크림 같은 데를 무슨 약간 진짜 쇼핑몰처럼 거기에 없으면은 거기에서만 살 수 있는 것처럼 좀 착각들을 하시는데, 제발 StockX가 웬만하면 거의 다 싸요. 그 김프 낀 제품들 보면은. 근데 이 사카이 나이키 베이스는 그냥 전통적으로 김프가 그냥 끼는 제품이잖아요. 그러니까는 여기서 사지 마. 그냥 StockX 사. 그리고 아 이거 얘기 나온 김에 아까 뭐 제품 리뷰 같은 거 할 때 본인들이 그냥 이쁘다 뭐 그 얘기만 할 거면 모르겠는데 뭐 사세요 이런 얘기를 하면서 크림 가격만 이렇게 띄워주고 김프 야무지게 낀 그런 거는 좀 난 유튜버로서의 그 기본 소양 같은 거, 패션 유튜버다 보다 깝죽대면서 그러는 거는 나는 진짜 호구잡이 하는 것 같거든요. 본인들 시청자를 왜 호구 병신으로 만들어 퐁퐁나무로 만드냐고. 제발 좀 안 그랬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제가 어떻게 사고 팔고 하는 거는 제 역량이고 제 사정이긴 하지만, 아니 최소한 이거 보는 시청자한테 좀 싸게 살 수 있는 방법이라든지 그런 건 알려줘야 될 거 아니야. 아니 나름 뭐 패션 유튜버라고 깝죽거리면서 그러면은.
일단은 뭐 그렇다는 겁니다. 근데 요, 제, 요 제품 저는 그냥 발매 전에 얘기했던 그 느낌 그대로예요. 이게 뭐 사카이 나이키가 처음 나왔던 그때 그 센세이셔널한 뭐 그런 느낌은 당연히 없죠. 별 생각 없습니다. 그냥 이제는 mockup 사진만 봐도 아 대충 어떤 느낌이겠구나 생각이 이제 좀 들고 그 느낌 그대로다. 약간 뭐 이쁘기는 하지만 어휴 근데 이거 딱 보니까는 이거 보세요. 이, 이 실밥 같은 거 보면은 벌써 이렇게 약간 삐져나온 듯한 퀄리티는 그닥 좋은 것 같지는 않네요. 음, 약간 이거는 내가 뭐 이렇게 만진 것도 아닌데 약간 이 찌그러진 것 같은 뭐 이런 자국들도 있고, 약간은 뭐 색감 같은 거는 저는 괜찮다고 생각은 하지만 가성비 진짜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닌 것 같고, 너무 프리미엄이 붙었을 때 이제는 굳이 살만한 제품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 친구 제품 자체로만 봤을 때는 저는 이제 colorway 같은 게 마음에 든다라고 했는데 코디? 어, 코디는 차라리 이 색상보다는 그 이제 약간 그 파란색이랑 빨간색 있잖아요. 그게 차라리 조금 더 쉽지 않을까. 일반적으로 이 친구는 청바지 같은 거에는 신으면은 막 되게 구릴 것 같진 않거든요. 이제는 이 엘디와플 자체가 너무 약간 모델 자체가 좀 무난하고 약간 대중적으로 좀 어느 정도 인식이 돼가지고 막 튀는 느낌이 없어요. 그래서 뭐 그냥 괜찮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저는 그게 베스트라고, 베스트일 거라고 생각은 안 해요. 그렇다 보니까 이 친구는 제가 봤을 때는 약간 검은색 류의 바지에 좀 잘 어울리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거든요. 근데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많이 입는 바지는 약간 회색 아니면은 청바지, 뭐 검은색, 그러니까 이 세 개의 색상이 가장 많을 텐데 그 세 개의 색상에 모두 다 무난하게 잘 어울릴 만한 거는 오히려 이 친구보다 그 파란색이라든지 그 빨간색 그 친구가 더 쉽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제품 자체는 이쁜데 모델 자체가 워낙 무난해서 막 그렇게 막 어려운 제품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그 두 제품에 비해서는 약간 colorway가 쉽진 않다 정도. 아무튼간에 뭐 그래요. 아, 이쁘기는 한데 나중에 저는 쌀 때 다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어, 가보겠습니다. 항상 착하게 사세요. 갑니다.